R 언어에서 칼라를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음, 여기 나와 있는 것은 어, 실습하며 설명하는 것이 더 잘 이해하기 쉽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거 첫 줄을 실행하면 어, 나왔죠. 어, 앞에 거 음, 배운 거 복습하는 의미에서 하겠습니다. 자, X축의 범위 영에서 구까지입니다. 영에서부터 이제 구까지. 그 다음에 Y축의 범위도 영에서 구까지입니다. 구까지죠. 그 다음에 타입은 N이니까 어떤 뭐 점이나 선도 그리지 않아요. X축 제목이 이제 뭐 아무것도 없죠. Y축 제목은 칼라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어 이렇게 그 축의 눈금들은 어떻게 만들었냐? 이거는 어 자동으로 자기가 만듭니다. 자동으로. 자기가 어 보기 좋으라고. 근데 우리는 지금 이게 어 지금 일부터 시작을 해서 쭉 어 이런 것들을 다 이제 하고 싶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축이라고 하는 명령문을 씁니다. 축이라는 명령문인데 여기 보면 축이 여기 있는데 이쪽은 일 번입니다. 이쪽. 이쪽은 이 번이고. 그러니까 세로축인데 위치는 어디? 일에서부터 팔까지 어, 축의 눈금을 추가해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저거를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실행을 시켜 보면은 음, 나와 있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공부를 할 때 음, 여기 한 줄 한 줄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해를 하지 못하면 어, 실력이 늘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여기에 보면 이제 선들을 여덟 개를 이제 어, 칼라를 추가를 할 건데, 자, 라인은 보면은 뭐냐, 요거는 이제 X좌표죠. 그래서 시작점은 어디에? 영하고 i죠. 그 i가 일이면은 어, 일 일이죠. 그러면 어떻게? 영, 일이니까 여기서 시작을 하겠죠. 어디까지예요? 팔, 일까지니까 여기까지겠죠. 여기까지. 그리고 칼라 번호는 뭐죠? 일 번을 쓰는 거죠. 일 번이 검은색이라는 거죠. 그리고 라인의 두께입니다. 이게 라인의 width. width. 그거는 이제 오로 하는 거죠. 오로. 그래서 그려지는 거죠. 마찬가지로 여덟 개선 다 그리는 거죠. 자, 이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와 있죠. 요거를 뭐 더 두껍게 하고 싶다. 그러면 뭐 이제 요거를 오 대신에 뭐 한 십을 써보겠습니다. 그래서 해보면, 음, 뭐 선이 이렇게 두꺼워지는 거죠. 음. 그래서, 어, 때로는 이게 선이지만 선의 두께를 가지고 하면 이런 식으로, 어, 이 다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문제에 따라 잘, 어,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보면 이제 칼라 번호들이 있는데 어, 여기 이제 칼라들, 이거 함수입니다. 그러면 여기 몇 개의 칼라가 있냐면 쭉, 어, 이 육백오십 개가 넘는, 어, 칼라가 있어요. 칼라 번호. 그래서 이 칼라들이 보면은, 어, 우리가 흔히 아는, 어, 예를 들어서 뭐 영어식 이름이 다 돼 있어요. 여기 보면 뭐, 어, 예를 들어서 뭐 이 핑크라는 것도 있고, 핑크 일, 이, 삼 뭐 이런 이름도 있고, 오렌지도 있고, 뭐 오렌지 뭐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우리가 뭐, 뭐 pale green 뭐 이러면서 대, 어, 대단히 다양한 이름들이 있죠, 그죠? 이렇게. 그래서 이런 이름을 써도 되겠습니다. 이름을, 이름을 써서 해도 되겠습니다. 어, 이런 그, 이, 어, 이렇게 이름들이 있는데 이런 이름을 써도 되죠. 그런데 이런 색상들은 사실상 우리가 뭐 화가들이 갖고 있는 어떤 그 팔레트, 여기 뭐 여러 가지 뭐 색들을 짜놓을 수 있잖아요. 이런 그 팔레트가 사실 여러 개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우리가 이제 뭐 몇 개 골라서, 어, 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내장돼 있는데, 이 레인보우 함수는 뭐냐면 이 무지개색의 그 팔레트입니다. 그래서 기본 이제 일곱 가지 색상이 있겠죠. 근데 여기 기본에다가 이 색들을 좀 더 만들어낼 수 있어요. 예를 들면 기본이 이제 일곱 개 있으면 전체 세 개죠. 그 다음에 열네 개 그러면 뭐냐면 이게 이제 기본 일곱 개, 일곱 가지 세 개예요. 이게. 근데 요거를, 어, 이 색들의 변화를 줘가면서 열네 개를 만들라 이러면은 어떻게 해요? 이 노랑과 빨간 사이에, 이 노랑과 빨간 사이에 이 중간색이 들어가는 거죠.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열네 개를 만들 수 있어요. 이런 걸 어떻게? 뭐 또, 뭐 또, 더 이제 늘릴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어, 이렇게 실험을 해보면 이제 파이 차트를 그릴 건데, 여기 보면 이제 뭐, 어, 이게 두 개씩 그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그래서 네 개의 그림이고. 그리고 마진인데, 요 마진은 어떻게 주느냐면 이런 거예요. 이렇게 그림이 있으면은요, 여기 첫 번째 마진은 여기입니다. 여기 일 점 오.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는 여기. 이렇게 도, 시계 방향으로 도는 거예요. 일 점 오, 일 점 오, 일 점 오. 그래서 그림 여러 개 그릴 때 요 마진들을 해서 여기에 뭐가 이제 뭐 어떤 텍스트, 축점 이런 거 없을 때는 요 마진을 줄어들면 이 여백 조절하면서 이 그림들이 어, 좀 꽉 차게 들어가는 거죠. 예, 그런 여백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뭐 그 이 파이 그림 하는데, 어, 이거를 이제 일곱 개 해서 똑같이 등분 나눈 거죠. 똑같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어, 칠이니까 칼라 이제 일곱 개 따로따로 있고 반지름이 일인 그런 이제 원입니다. 음, 다른 거는 이제 뭐 비슷하죠. 자, 이거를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요? 자, 여기서, 음, 칼라 했고요. 음. 자, 이제 뭐 투 바이 투 그림이고, 그 다음 여백을 이제 설정한 다음에, 음, 자, 여기서 음, 자, 이런 걸 어, 볼 수 있죠. 그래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요거 그 이, 이 칼라가 꼭 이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어, 종류가 더 있는데 어떤 거 종류냐면 그, 자, 이거 먼저 어, 보면서 설명을 할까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자, 여기 보시면 어, 칼라가 음, 지금 이 히트점 칼라라는 건 뭐냐? 그러면은 어, 열네 개인데요. 여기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어디까지요? 요건 이제 뭐 굉장히 뜨겁지 않습니까? 여름같이. 그래서 이건 이제 온도가 이제 뭐 상당히 높은 경우입니다. 쭉 가다 온도가 내려가면은 이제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건데, 이걸 어떻게, 요거를 열네 단계로 나눠서 이제 칼라 표시하는 것이죠. 이렇게. 어, 앞에서 기온에 대해서 이렇게 표시한 적이 있었죠. 그래서 이건 히트점 칼라다. 그래서 히트점 칼라 함수 이름이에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그 지도에서 영역 표시할 때 나무가 많고 그러면 이렇게 표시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사막 지형이면 이렇게 되는 건데, 요거를 열네 개로 나눠서 어, 한 겁니다. 이것도. 요것도. 그래서 어, 이 터레인 칼라는 이렇게 만듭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topo 칼라인데, 여기는 요색부터 시작을 해서 쭉 돌아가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걸 열네 개로 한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씨엠 칼라는 이렇게 그 연한 하늘색부터 시작을 해서 이런 칼라들로 나눈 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범주를 구분할 때 뭐 무지개색처럼 그런 것보다도 때로 이렇게 그 구분하는 것이 좋을 때가 많습니다. 칼라를 잘 쓰면 좀 고급스럽게 보이지 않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음, 여기는 요 알지비는 뭐냐면 red, green, blue예요. 그래서 요 값들을 영서부터 일 사이에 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 블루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알지비 한 다음에 영, 영, 일인 경우죠. 그래서 칼라 팔레트를 자신이 만들어 쓰는 거예요. 그래서 알지비라는 함수를 가지고 줍니다. 그러면 이제 어, 이 빨간색은 육십 퍼센트, 그 다음에 뭐 그린은 팔십 퍼센트, 그 다음에 어, 이 블루 그거는 이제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런 그린이 강한, 어, 파란색에 다른 거 좀 섞은 거죠. 섞은 거. 두 번째는 이제 뭐, 어, 이 레드, 그 다음에 그린, 그거를 이제 많이 써가지고 이제 색을 섞은 거죠. 그래서 여덟 개를 섞어서, 어, 색을 칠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음, 저거를 이제, 어, 같이 해보면, 음, 여기다가 뭐 하나만 해봐도 될까요? 음, 가만있어봐요. 여기다가 음, 알지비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일, 뭐 영, 영 이러면 이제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우리 앞에서 다뤘던 음, 그 요 샵은 뭐냐면 이제 뭐 칼라를 표시할 때 요거는 이제 십육 진수라는 뜻인데 앞에 두 개가 이제 뭐 이 red입니다. Red, red. 그래서 뒤에는 이제 green, blue예요. 그래서 어 요거는 바로 어 red. 요거 이제 뭐 칼라 이름 쓸 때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런 걸 어 써도 됩니다.